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은 K-뷰티죠. 글로벌 플랫폼 해외 확장으로 주목받고 있는 실리콘투에 대해 여러분들과 함께 좀 분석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매출이 삼천억 원이죠. 영업이익 육백삼십일억으로 육백삼십일억 원으로 컨센서스로 상회했고요. 전세계 백칠십오 개국의 K-뷰티를 유통하는 글로벌 플랫폼으로 급성장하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실리콘투 한번 지금부터 깊게 분석을 해보도록 하면요. 자, 먼저 실리콘투가 우리는 어떤 회사인지 알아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천이 년 설립된 K-뷰티 글로벌 유통기업 전문기관으로요. 전세계 백칠십오 개국의 사백여 국, 그쵸? 사백여 개의 브랜드를 유통시키고 있어요, 여러분들. 바로 대한민국 일 위 뷰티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주요 사업은 크게 세 가지인데요. 첫째, 자체 운영하는 글로벌 이커머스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글로벌 디테일 좀 하고 있고요. 세 번째는 오프라인, 해외 오프라인 플래그십 스토어 모이다를 운영하고 있어요. 이렇게 좀 운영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핵심 사업을 봅시다. 자, 첫 번째 핵심 사업은 바로 뭐다? 글로벌 물류 네트워크, 글로벌 물류 네트워크, 여러분들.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실리콘투는 한국 광주에 본사를 포함해 미국 서부 캘리포니아, 그 다음에 미국 뉴저지, 폴란드, 두바이, 멕시코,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베트남 등 전 세계 주요 거점에 보다 물류센터를 운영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첫째, 각 지역이 역시 현지 물류센터를 두면서 배송 속도와 원가 경쟁력이 굉장히 중요하죠. 물류센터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두 번째, 이천이십사 년 미국 캘리포니아의 칠백구억 원 규모 물류센터를 인수하면서 미국 물류 capa를 더 최대 네 배까지 확대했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자, 마지막으로는 국내 최초로 에이지브이 물류 로봇 시스템을 만들었다는 게 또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면 여기서 또 하나, 이천이십오 년 중동 두바이와 뭘 했어요? 멕시코 법인 설립으로 신규 시장 진출이 본격화되고 있어요. 그러면 두 번째 핵심 사업을 여러분들과 보면 바로 스타일 코리안 플랫폼이에요, 여러분들. 자, 스타일 코리안 플랫폼. 자, 실리콘투가 운영하는 스타일 코리안닷컴 뭐냐면 전 세계 여러분들 백칠십오 개국 소비자가 직접 K-뷰티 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글로벌 이커머스 플랫폼이에요. 이게 뭐가 좋으냐면 아마존, 얼타뷰티 같은 글로벌 retailer에서도 K-뷰티 제품을 공급하는 원스톱 유통 플랫폼이에요. 그래서 첫째, 한류 컨텐츠 확산으로 전 세계 K-뷰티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고요. 두 번째, 스타일러 코리아는 뭐냐면 백만 명 이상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죠. 백만 명 이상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으면 백칠십오 개국 데이터를 축적해서 시장별 맞춤 전략을 구사하고요. 세 번째는 비투비 거래처가 지속되죠. 되면서 안정적인 매출 기반을 확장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실리콘 투자자들라면 꼭 알아야 할 하나가 더 있죠.
바로 오프라인 플래그십 스토어 모이다예요. 자, 오프라인 플래그십 스토어 모이다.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모이다는 해외 오프라인 매장 브랜드로 현재 미국에 한 개, 영국에 두 개, 프랑스에 한 개, 인도네시아에 두 개, 총 여섯 개 매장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배경을 설명하자면 온라인 중심이던 K-뷰티 유통, 이제는 오프라인 체험형 매장으로 확대되면서 브랜드 인지도와 충성도를 동시에 높이고 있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특히 프랑스 파리 직영점 있죠. 여기는 샹젤리제 거리에 위치하며 K-뷰티 랜드마크로 자리를 잡았고요. 유럽 소비자들의 열렬한 반응을 얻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같은 투자자 입장에서는 온라인 플랫폼뿐 아니라 오프라인 채널까지 확보하면서 옴니 채널 전략을 완성하고 있다는 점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러면 차트적으로 분석을 해보면 최근 대주주의 지분 매각으로 주가가 좀 무너지긴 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뭐냐면 월봉에서 기준이 되는 봉을 잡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월봉에서 기준봉. 자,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장대 양봉을 기준이 되는 봉으로 잡는 게 맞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게 장대 양봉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 고점, 저점, 절반 이렇게 여기까지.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면 주가 자체가 적어도 삼 번이나 이 번은 지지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건 뭘까요? 이거죠. 이거를 하나의 봉으로 잡는다면 고점, 저점, 절반, 절반이죠. 지금은 사만 이천 원이라는 가격이 엄청나게 중요한 가격대예요. 그러니까 결국 뭐냐, 사만 이천 원이 빨리 안착을 해야 돼요. 그렇죠? 우리가 월봉에서 보듯이 이거 굉장히 중요하네요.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 이게 강력한 저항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결국 뭐다? 사만 이천 원이라는 가격이 빨리 안착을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얘가 좀 더 무너지게 되면 좀 걷잡을 수 없이 무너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억을 하시고 이 종목은 여기만 안착을 하면, 아니면 제가 보기엔 당분간 박스권을 만들어 갈 수도 있겠죠. 기본적으로 이슈가 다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는 조금 더 관망하시는 게 맞아요. 지금 매수하시는 게 아니에요. 자, 그럼 이 기업의 투자 포인트와 그죠? 투자 위험, 투자 리스크를 좀 보면, 자, 투자 포인트야 뭐 뻔하죠. 그죠? 글로벌 일 위, 매출 이조 돌파 각시 점점 점점 커지고 있다. 한류, 이게 그죠? 자, 자, 결국 뭐다? 글로벌 경기 침체, 중국 브랜드, 한류, 이거보다는 저는 지금은 그쵸, 물 들어올 때 노저우라고 이런 부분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관련해서 종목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에 있는 번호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고요. 지금 제가 여러분께 종목 하나 공개해 드립니다. 저희가 십이월 대장주를 좀 긴급 입수했습니다. 여러분들 바이오와 에이아이 헬스케어가 결합한 종목이죠. 지금부터 이 종목에 대한 설명을 자세하게 드릴 텐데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이번 영상은 정말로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바이오 시장에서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 코스닥 시가총액이 사상 최초로 오백 주를 돌파했는데 그 중심엔 여러분들 어, 바이오주가 있어요. 여러분들 저희가 십일월 달에 여러분들께 실제 추천됐던 거에 보시면 이 소통방에서 실제로 우리 저희가 바이오주만 수익을 보고 있죠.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평균 수익률이 사십 퍼센트 정도 돼요. 한 달 만에 계좌가 천만 원이면 사백만 원이 됐다는 얘기예요. 십이월에 더 큰 기회가 옵니다. 왜 반도체도 아니고 이차 전지도 아니고 바이오일까요? 첫 번째, 정부가 움직이고 있어요. 금융위원회가 지금 코스닥 활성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그리고 국민성장펀드도 얼마? 백오십 조의 펀드를 조성했어요. 바이오 의약품 쪽에만 십오조 원이 지원이 돼요. 두 번째 뭘까요? 에이아이와 바이오가 만났어요, 여러분들. 화이자가 에이아이를 도입하고 나서 신약 개발 속도가 두 배가 빨라졌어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뭐다? 에이아이로 만든 신약의 임상 일상 중 성공률이 몇 프로다? 팔십칠 점 오 퍼센트예요. 자, 그러면 십이월은 뭘까요? 바이오주의 계절이에요. 역사적으로 여러분들 바이오주는 십이월부터 일월까지 강세를 보였습니다. 왜일까요? 첫째, 기관들이 포트폴리오를 조정하고, 두 번째, 연말 임상 결과 발표가 쏟아지고요. 세 번째보다 일월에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열립니다. 네 번째, 에프디에이 승인이 쏟아질 예정이에요. 에프디에이 임상 성공률이 오십팔 퍼센트인데 최소 여러분들 제 생각엔 다섯 개에서 여섯 개는 승인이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다? 다섯 번째는 차트가 말해주고 있어요. 주요 바이오주들이 지금 뭐라고 있어요? 외국인과 기관들이 동시에 매집 중이에요. 그러면서 연기금만 오 일 동안 팔백억을 매매했습니다. 자, 그럼 정리해보면 십일월 한 달 동안 제가 드린 바이오주만 세 개죠. 평균 수익률 사십 퍼센트. 이게 운일까요, 여러분? 아니에요. 명확한 재료와 타이밍이 있어서 그래요. 자, 그럼 여러분들 십이월 대장주 이제부터 궁금하시겠죠? 십이월은 어떤 종목을 사야 될까요? 이 종목은 섹터부터 말씀을 드리면 바이오와 에이아이 헬스케어입니다. 왜 이 섹터를 봐야 할까요? 정부가 바이오 의약품에 십오조를 쏟아붓고 있고, 그쵸? 둘째, 에이아이 신약 개발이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셋째, 십이월 중순에 대형 임상 결과가 발표되어 있어요. 지금 이 섹터가 가장 뜨겁습니다. 시가총액은 삼천 원대고 주가는 일만 원대예요. 최근에 특허 완료했고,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임상 결과 발표와 파트너십 체결 소식이 나올 가능성이 구십 퍼센트예요. 둘째, 최근 이 주 동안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사들이고요. 세 번째, 기술적인 돌파 신호가 나왔고, 네 번째, 저평가 구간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십이월 연말 랠리가 수혜가 예상돼요. 기관 포트폴리오 rebalancing 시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 저점을 계속 올려주고 있죠. 이건 뭘 의미할까요? 거래량은 줄어든 주가가 빠지고 있지 않다. 이건 뭐다?
매도 물량이 고갈됐다는 거예요. 이건 바로 돌파 임박 신호입니다. 그래서 근데 유튜브에서 종목명을 바로 말씀드리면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어요. 야, 무료 대장주 레포트입니다. 이 레포트는 뭐가 들어있냐면 종목명과 종목 코드, 매수 적정가, 그쵸? 일 차 목표가와 최종 목표가, 손절가, 차트 분석, 재무제표 분석, 향후 삼 개월 시나리오가 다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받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첫 번째, 영상 아래에 있는 번호로 바이오 이렇게 남겨주세요. 영상 보시죠? 아래 번호로 바이오라고만 남겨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십일월에 수익 났던 종목들 보셨죠? 제가 증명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수익 나는 종목을 드릴 거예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바이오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바로 레포트 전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